너같이 몸이 좀 마른 친구들은 이렇게 몸을 빨리 안 피가 빨리 끌어서 보내야지. 몸이 추우면 몸이 움츠러들어. 그래서 그래. 알았어? 왜냐면 미나가 다 본다고.
움직여 움직여. 길게 왔다 갔다 해, 길게. 저 끝까지 가. 길게 가, 길게 왔다 갔다 해.
오케이, 민준아, 민준 화이팅 해줘, 화이팅. 모여서 모여서 서로 말 많이 해줘. 믿고 믿어, 믿어, 서로 믿어. 오케이. 양쪽 위에는 현우 자신감 있게 알겠지?
자, line up 올려 올려. 그렇지 그렇지.
서울, 서울 자신감 있게 하자, 알겠지?
주영아 미리 붙어. 주영아. 골킥. 자, 골킥 골킥. 예담아 킥 맡아줘.
민서, 민준 슈팅 아끼지 마. 미들에서 많이 막아주고.
공만 봐. 예담 올려. 예담 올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들어가. 압박 들어가.
하늘아 올려, 하늘 올려.
와야 돼. 얘네들 같이 와야 돼.
Nice.
친다 친다. 그렇지 친다 친다. 그렇지.
Good pass, good pass, good pass, good pass.
그래서 야 주원 주원 아이 주원.
Nice.
자 아바바 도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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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예측, 예측.
대현아 빨리 가. 대현 더 빨리 갔었어야지. 아
한결하게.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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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 가, 현우 가.
주영 빨리 차.
까지, 까지. 오케이, 현우 good, 현우 good, 현우 good.
Good 태클.
마무리.
주영아 좀만 판단 빨리 해라.
Nice 민준. 그렇게 슈팅 아끼지 않아도 돼.
도현아 올라가.
좋아, 좋아, 좋아.
산호 산호 좀만 도와줘. 수비 내려가. 수비 맞고 가. 도현아 공간 공간 공간. 헤이 헤이.
가운데로 한 번씩은.
자 아바바바. 자 클리어 빵. 도현 도현. 자 빨리 가 빨리. 늦게 나왔다 저기. 늦게 나왔다 저. 늦게 나왔다 늦게 나왔어. 오케이 옵사이드. 예담아 준비. 올라가. 빌드업 올라가.
준비하고 있어, 준비, 준비. 서울 준비.
대현아 좌우로 좀 벌렸다가 주원이만 벌려. 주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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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벌려 벌려. 주원이 오케이. 에이 에이 도현아. 오케이 찬스 찬스. 아씨. 자 빨리 몰려. 주영아 미리 붙어라고. 야 김주영 미리 안 붙어.
세영,
야 일로와.
하늘아 기다리면 안 돼.
다 일로 와봐. 아빠, 아빠, 아빠! 아, 끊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지군!
네, 오세요.
좋아! 시원이 어디 거야?
마무리! 오케이! 아, 네네, 뭐라고요?
아. 아니야, 시원아.
네네.
가가, 앞에, 앞에!
뒤에 찬이랑 같이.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
찬이 앞에, 8번.
야, 준비해! 빨리! 야! 아이씨.
현우.
그렇지, 오케이.
현우 더 들어가, 현우 더 들어가.
주영아, 빨리빨리 내려! 아이씨. 주영아, 일단 네가 윙으로 와. 대현아!
나이스 찬열.
사이드백, 네가 사이드백 가.
나이스.
주영이 윙으로 가. 동현아, 빈 공간 와야지.
끝까지, 시원이 거.
좌우로 움직여야지.
그렇지, 말해줘, 말해줘, 말해줘.
뒤에, 뒤에 봐, 뒤에.
주영이 수비하고 윙으로 가.
뒤에!
확실하게. Nice one!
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확실하게. 나이스! 찬열 good, 찬열 good, 찬열 good!
아이씨.
현우 벌리면서, 벌리면서. 오! 오케이, 오케이. 찬열 좋아.
돌아, 돌아, 돌아.
너 좀 있다가, 어?
찬열이 괜찮아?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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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민준, 민준.
압박, 압박, 압박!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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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압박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다시 이렇게, 이렇게.
레프리 선수 교체. 주원아, 수비대와.
다시 이렇게.
야, 주영이 나와. 재현이 올라가고.
찬열아. 찬열이.
주혁 움직여, 움직여.
왜 그래?
계속 움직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다시 이렇게.
서준아, 왼쪽 윙 보고, 재현이 라이트 윙.
그렇지, 좋다.
그리고 수비까지 가담해.
Wow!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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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주원아, 백 잡아줘, 일단. 알았지? 아, 씨.
민주 좋아.
야, 숨 가쁘게 빨빨 뛰어, 진짜.
가, 가, 가. 가.
야, 아빠, 올려! 태연아! 태연아, 가! 태연아, 올라! 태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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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연아!
나이스, 민서! 민서 good!
아, 씨.
그렇게 해줘야 돼, 민서!
태연이 잘라 먹었어야지. 예측 뭐하냐.
그렇지, 현우 good!
사이드 두 명. 오케이, 오케이. 자, 주원아, 한 칸 좀 내려서 도와줘야지. 알았지? 서준아, 너 수비하지 마. 라인 타고, 라인 타, 라인 타.
주혁아, 주혁아, 러닝 좀 해.
하늘, 하늘 공간!
이현이가 무거워, 지금.
나이스!
자, 롱, 롱 뿌려! 동현아! 주원아, 올라와! 너 뭐해?
하늘이 빨리 바꿔줘야 돼.
주원아, 좀 더 올려, 올려! 예담이 있으니까 좀 더 한 칸 더 올라가, 공격적으로 올라가! 예담 공간을 뿌려! 그렇지. 계속, 야, 계속 따먹어, 계속 따먹어, 땅 따먹게. 서준아, 뒤에 있다가 돌아 뛰어. 니은자로 뛰어, 니은자로.
오케이, 오케이. 밀어내야 돼! 밀어내야 돼, 윤재!
서준아, 온다.
야, 주원아, 킥, 킥!
세컨 볼!
킥, 킥, 킥 줘. 아이씨, 킥 해달라니까. 이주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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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들아!
아이씨.
나와, 나왔어, 나와! 공간 보니까 그래. 자꾸 기다리지 말고 붙어야지.
반응 빨리 해야 돼, 민서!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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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이주원, 수비 줘!
반응 빨리 해줘!
아, 대현이 빨리! 오케이.
나가나?
아, 시원해.
서준아, 긴장하지 말고. 아, 주원이도 컨디션 안 좋네, 저거.
나이스.
찬우! 오케이. 가자! 가!
괜찮아, 괜찮아,
해!
어이!
괜찮아.
예담이,
제일 좋아,
괜찮아.
예담이!
제일 좋아, 제일 좋아. 제일아! 야, 이씨, 오라고 다.
선열아, 말해줘, 말.
예담아! 힘 빼고!
너 좀 이따 센터포워드 들어간다, 알았지?
감독님하고.
빼고!
우진아, 우진.
내 근처에서 못 보고 있어.
세영아, 세컨 바로 때려.
Second ball, second ball!
알겠지?
한 칸 올려.
이거 됐다.
예담아! 핸드업 하지 말고 90으로 차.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됐다, 이거.
야, 잔발 스텝, 잔발!
들어갈 것 같아. 아.
되나?
야, 골!
만들자.
때려라.
아, 아까 발리 연습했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네, 괜찮아.
이주원!
오케이, 오케이. Line up, line up.
왜 안 올려? 주원아, 정신 차려!
왜 line up 안 해? Line up.
올려야지 얘들아.
아씨, 뭐 무겁네, 주영이도. 아. 야, 압박 준비, 압박 준비해. 압박 준비, 전방 압박! 전방 압박! 전방! 전방 압박! 올려! 올려! 전방 압박!
아빠!
전방 압박! 전방 압박 하라고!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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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Back, back, back! 제일아, 서준아!
다 내려, 빨리 내려.
서준아, 너 수비하지 말라 했잖아!
선우 받아줘, 선우.
야!
서준아 온다.
가야 돼, 세울 가야 돼!
현이 벌려.
서준아, 너 때문에 세영이 형이 자리 안 가잖아, 너 때문에. 여기 라인 타라고! 아, 얘 정신없네, 진짜.
공만 봐, 수현아, 공만 봐.
나와줘야 돼, 그래, 나와줘야 돼. 앞에, 앞에, 앞에.
대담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야, 잡아, 잡아, 핸드킥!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수현아, 로킥! 공만 봐! 오케이.
좋은 사이, goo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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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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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부터!
가보자.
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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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이야.
두명 업이다.
나이스.
두명 업이다. 야! 보현아, 나와. 제일이 들어가, 센터포워드. 뛰어, 너, 야, 빨리 몸 풀어. 키퍼 준비해. 장갑 갖고 와. 야, 플레이. 제일아, 수비하지 마. 너 올라가. 제일이 올라가. 라인 올려.
서준 더 올려, 서준 더 올려.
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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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야, 올려.
서준아, 좁혀, 좁혀, 좁혀.
야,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일단 안 불잖아, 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집중해. 예담아, 좀 더 판단 빨리 하자. 너무 느리다.
가운데 뛸 거거든. 민준이 자리.
서준이, 서준이! 오케이.
확실하게, 수비 확실하게.
제일아, 해, 해.
그렇지.
저 수비 확실하게.
바로 올려. 그렇지.
됐다. 아.
해, 해, 해. 미들. 하루야 너무 올라가잖아.
뛰어서 주는 패스들도 좋으니까 한 번씩 해봐.
현우 빠르게 뛰어.
현우 벌리면서 해, 벌리면서.
컨트롤, 컨트롤! 서준이. 아, 서준이 안 되겠네.
바로 수비!
야, 쉬어, 준비해. 너 서준이 들어가고, 너 빨리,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야, 도와줘, 잠깐. 빨리 뛰어. 너 윙이라고.
민재, 솔로 이제 때는 빨리 연결!
아, 서준이가 안 되겠네.
나이스 지원.
주한이 good!
서준아, 잘라줘.
나이스 현우.
좁혀, 좁혀, 좁혀. 서준, 서준, 서준.
오케이, 선우야, 벌리면서, 벌리면서.
공만 보고. 야, 야, 머리!
서진 출발.
됐다, 됐다.
테일아! 쟤, 나이스, 골! 아, 좋아, 좋아, 좋아.
선우야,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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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서준아, 너 옵사이드다, 지금.
가, 가, 가.
가, 가, 가.
주한아,
업이야, 업이야, 업이야.
찬우야, 너 너무 올라간다, 지금.
얘네가 업이잖아.
아, 찬우 너 왜 이렇게 올라가니? 테일아! 압박! 압박! 테일아, 압박!
가!
압박! 압박!
선우랑 주한이.
계속 가!
대현, 오케이.
선우 아빠!
대현이 형,
됐다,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때려!
됐다, 산우야.
때려!
선우랑.
때려! 그렇지.
아,
아이, 아까워. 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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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빨리 도와주라고 좀. 아, 이 새끼들 쳐다만 보고.
오케이, good 슛! 셋, 셋, 셋.
반대.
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하늘! 하늘 나와, 하늘!
천천히, 천천히.
수현아, 천천히, 천천히.
하늘이!
올라가, 올라가. 자리 잡아.
선우 한번 나와줘, 조금만.
야, 공봐.
왼쪽, 주한이 왼쪽 윙이야? 공격이야?
아,
주한아, 슈팅 아끼지 말고.
야, 에나미, 에나미. 야, referee.
아, 네네.
Referee, 골키퍼 교체, referee, referee. 골키퍼, 골키퍼를. 골키퍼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싸워줘, 그렇게.
수현아 나와, 수현아 나와.
뛰어, 빨리 나와.
이제 안쪽으로, 그렇지.
너 필드로 가, 필드로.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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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필드로 가고, 대현이 나와, 대현이 나와.
민서 good.
수현아, 센터포드로 가. 어. 야, 빨리 가! 센터포드로.
주한.
얘 나와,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센터포드, 센터포드 바로.
준비하지, 준비하지. 빨리 들어. 센터포드, 센터포드.
거기서, 거기서, 그렇지.
찬우!
Good, good.
야, 태영이, middle.
한 번 더, 한 번 더.
Two back, two back.
나이스.
어.
바로, 바로. 그렇지.
와!
나이스, 주한이. Good.
주원아, 주원아, 수비. 아, 주원이가, 아, 태영아. 니가 수비. 주원이가 좀 올라가. 찬우 옆에.
나이스 압박 얘들아.
Nice, 아빠. 얘들아, 얘들아.
시원 올라.
압박.
에이, 지금부터야, 지금부터 알겠지?
좀만 더.
지금부터.
너 몸빵 무조건 해야 된다. 알았어?
너무 너무 흥분했어 이거.
어?
에이, 파울.
그래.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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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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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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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끼. 아니, 너 그 가져와.
어.
키퍼, 잠깐 빨리 가져.
자꾸 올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수비 내려와야지.
서준아, 너 나와. 안 되겠다. 너 나와. 빨리 나와.
주한이 들어가, 주한이 들어가.
벌리면서, 벌리면서,
주한이.
아빠, 아빠.
그렇지. 나이스 타이밍.
야,
끝까지 가, 주한아, 끝까지 가.
끝까지 해봐. 좋아, 주한이 좋아.
오프사이드.
옵사이드 와, 옵사이드. 야, 찬우야.
민서 같이 눌러줘.
너무 와이드 벌리지 마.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민서.
주원이랑 같이 붙어.
돌아서.
주원이랑 같이 붙어.
그렇지.
어.
야, 시호야 온다.
제이라, 센터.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옵사이드 조심하고.
끝까지. 나이스, 민서.
출발, 슛 출발, 슛 출발.
자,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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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슛 출발.
머리, 머리, 머리.
계속해, 계속해.
아, 진짜.
야, 머리 댔어야지, 수현아.
도현, 도현, 도현! 싸워줘야 돼, 도현!
야, 백, 백, 괜찮아. 투백이야, 투백.
나이스 민서. 그렇지, 도현이 거.
야, 찬우야,
가, 가, 가.
나이스 도현!
그쪽 라인 도와줘.
한 명씩 가, 한 명씩.
한 번 더, 도현이 거.
자, 바짝 차.
해, 도현 해! 도현 해!
살려야 돼, 살려야 돼. 그렇지, 뺐다, 됐다, 됐다.
민서 머리! 도현이!
자, 빨리 빨리 우재 차를. 야, 주하라, 저 우재 주하라.
야, 한 명만 가라고.
시오, 시오, 미리 시오. 오케이, 오케이, 제이라, 제이라, 빨리. 자, 제이라.
헤이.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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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일어나.
민재 좋아!
아, 내려와, 빨리 내려와.
없어요.
업이야, 다 업이야.
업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업이야, 다 업이야.
그렇지, 민서 good!
오케이, 야, 제이라.
시호야, 시호야, 시호야.
됐다.
골대 앞으로 가.
등 뛰어줘야지, 임마.
나이스, 도현이 해! 끝까지, 도현!
아.
시호야, 출발해, 출발해.
그렇지!
라인 보고, 라인 보고.
자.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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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nice. 시호 출발, 출발.
고, 고.
Nice!
자, 머리, 머리, 수현,
시호 출발.
키퍼랑 바꿀 거예요.
수현아.
커피 한 번만.
마무리, 마무리.
쏘다.
네, 키퍼랑 바꿔.
야, 진짜 미치겠네.
Nice one. 좋아, 좋아.
아, 저 기본기한테 저기 하지 않습니까?
조용히 하이.
헤이, 집중, 집중.
한 명만 가, 한 명만 가.
압박.
야, 야, 압박 들어가야 돼. 아까 내려, 내려, 내려.
그렇지. 찬열!
야, 내려, 내려, 내려.
한 번에!
자, 자, 야, 클리어, 클리어.
오케이, 찬열이 좋아. 또 받아줘!
발, 발.
또 받아줘!
자, 빨리빨리.
그렇지!
이주원 안 뛰네. 주원이 안 뛰어.
Good, 민서!
주원이 안 뛰어.
나이스!
내려야 빨리 가야지. 너 제일, 너 조깅 아니야.
사이드.
쉬어.
해, 끝까지 해!
숨 계시고. 야, 대현이도.
나이스, 도현이!
아,
야, 세영아,
도현!
진짜 선수야,
또, 도현!
세영아, 세영아, 지금 내려가.
대현이하고.
지금 짧으니까.
도현! 도현아, 사이드!
야, 공만 보고. 공만 봐. 끝까지 공만 봐. 쭉 봐.
끝까지.
쭉, 빵!
괜찮아, 끝까지.
야, 씨, 망했네, 이거.
그렇지, 윤재 good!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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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라! 미리 뛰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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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준비!
아, 제일이 안 되겠다.
준비!
오케이.
그렇지.
가운데.
시호 뭐하냐?
시원이 거.
오케이, 오케이, good.
오케이. 야, 예담, 아, 수현이가.
나이스!
예담이 하나 더 올라가, 더 올라가.
왼발 써도 돼.
수현아, 일로 와.
시원이.
쟤 뺄 거야. 쟤 지금 전혀, 지금 몸빵도 안 되고, 지금 아무것도 안 되잖아. 쟤를 빼고 너 들어갈 거야.
시원아, 빨리 clearing 해야 돼.
수현이랑 센터포드. 머리! 됐다!
됐어.
야, 씨.
야, 예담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수비! 야, 수비 안 해!
하나 바꿔줄게.
아, 진짜. 이거 조깅하고 있어, 이 새끼.
도현 아빠 가게. 오케이.
어? 야, 이주원, 저 빨빨 내요.
나이스 우진!
혼자서 빨리 가야 될 거 아니야, 야.
우진 길게!
야, 쟤 나와.
우진 길게!
쟤 나와.
길게! 오케이!
야, 예담아, 가운데 있어, 가운데.
Good!
세영아, 가운데로 가, 가운데. 짧으니까.
야, 일로 와봐. 야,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가서 몸싸움 해줘가 막 쳐맞고 들어오냐?
예담아, 공 봐, 공 봐.
등지라고 했잖아, 내가. 왜 쳐맞고 와?
Nice! 시원이 good!
그렇지. 야, 거기 몸싸움 해.
빨리 반응해줘!
야, 아이, 새끼 뭐라니까. 열받게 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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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정!
Good, good!
우진아!
오케이.
우진아!
야, 경기 보라고 하는데 어디 도망가 설명하려고 하는데 저기 도망가면 너 어떻게 설명해?
앞에 많이
수현이 올라가 있어.
수현이가 아까 공 왔을 때 등지잖아. 이렇게 수현이 플레이 봐 보라고. 하기 싫으면 그냥 집에 가. 팀에 방해해주지 말고 그냥 집에 가.
앞에 많이 올라가 있어. 그 많이!
야야야, 시호야 짧아, 야 짧다.
앞에 준비! 도현! 민석! 주한!
수현아, 빈공간, 빈공간. 수현아, 기역자로 움직여. 야, 앞잡아.
돌아서 돼. 그렇지!
아, 괜찮아, 야, 오케이, 오케이, 빵! 세워, 오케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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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슈, 슈!
Nice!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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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플레이! 자, 패스 빨리!
Very good!
줘야지, 줘야지! 아이씨.
잘하고 있어.
자, 흐름 본다, 친다, 친다, 치는 거 줘. 수비 good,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자, 침착, 침착 또.
아니, 아니!
왜?
아니, 아니, 등졌잖아! Referee! Referee! 아.
한쪽으로만 쏠리면 안 돼. 한쪽으로만 쏠리면 안 돼.
아니, referee! 등지는 건데 어떻게 파울.
나이스 우진.
와, 미친놈. 아니, 태클도 아니고, 이거.
아니 저거 파울 주면.
아니, 이거.
주혁이 잔발.
와. 수현아, 올라가 있어. 하프라인 걸쳐 있어. 야, 씨, 어이가 없.
주한이 깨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잘하고 있어.
노볼이잖아, 이거. 찬사를 못 찼으니까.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얘들아.
아니, 묻어봐. 물 안 하고나 묻어. 야, 간접이야, 야.
자, 지금 침착하게, 조금 더 침착하게 해보자.
아.
예측해봐, 예측. 쏠리면 안 돼. 쏠리면 안 되고.
야 수현아 올라가. 야 시호야 가운데로 가. 가운데 길게 차니까
세영아, 세영아,
야,
가운데로 가라고.
괜찮아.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인정, 인정, 인정.
너 수현이 한 거 잘 봐라, 진짜.
좋은 압박. 도현이 너무 좋은 압박.
출발 출발 시호 출발.
그렇지, 도현이 goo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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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Nice 압박. 도현이 받아줘.
찬우야, 너 너무 오펜스 한다, 지금.
주원아 가야 돼. 주원아 가야.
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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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이야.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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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찬우야, 너무 오분 가지 말고 허리 도와주라고. 가운데야, 알았지? 저 천천히 올라가도 돼.
수비랑 멀리서 벌려줘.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업이라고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야.
예담아 길게 가야 돼. 길게. 시간 없다.
아, 태연아.
시호야 가운데.
오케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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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시호 가운데 길게 오잖아.
시우 자리 줄 거야.
간다 간다.
할 거 알았다. 그만
압박!
가까이 해라. 그러니까 놓치면 바로바로 바꿔버려야 돼. 알았어?
컨트롤, 컨트롤.
기다려 기다려.
아이고, 소리 뭐.
가 가 가.
시우 나와.
나이 나이 나이.
Nice.
우진이 무겁다. 야, 야, 시우 나오라고 빨리. 야, 말 안 들리냐?
시원아 가 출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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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빠, 아빠, 아빠. 아빠, 해, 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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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에이. 아니 몇 번을 차는 거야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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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민준 괜찮아, 좋아.
민준아.
아, referee.
싸워줘, good. 민준 좋아.
찬열아.
찬열이, 한번 봐줘.
야 세영아 길게 찬다.
주하나, 왼쪽 백.
수현아, 바로 압박!
아까 백.
태연아, 네 앞으로 예담이 안
압박 가! 바로 가!
어차피 우리 교체 많으니까.
하늘아 빨리 반응해야 돼. 알겠지?
일단은 더 뒤로 찬원이 뒤로.
나이스 이준!
고!
이거 같이!
하늘!
이거 같이! 하늘! 오케이, good, good, good!
규현아 공간 보고.
민재 나이스 반응!
뒤에 멘트 보고 대현아 가야 돼.
민서가
대현아 뒤가 막아야 돼.
자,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우리가 좀 더 안정감을 주려면 수비 같이 해줘. 나이스 민서. 하늘이 나이스. 하늘이 또, 하늘이 또.
대현아, 대현아, 수비 사이드 백, 투백. 주원아, 라이트로 와, 라이트 윙. 아, left wing, left wing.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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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우리 미들필드!
아니,
세영이야, 세영이, 세영이, 미들, 미들.
자, 우리 거, 우리 찬스, 우리 찬스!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서울 찬스야, 찬스!
주원이, 너 뭉지 너 왜 이렇게 몸 굳었어?
이따가 한번 미들 한번 뛸 수도 있어.
긴장 안 한다며. 완전 얼어갖고, 씨.
한번 잘 보고 있어.
민서 다 안 가도 돼!
대현아, 수비 알았지?
더 와, 더 오면서 또.
Clearing해. 자, 찬우. Left wing으로 와.
출발, 출발, 출발.
오케이.
일단 몸싸움들이 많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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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런 몸싸움도 좀 이길 수 있는 사람이 한번 필요할 것 같아.
그렇지. 찬스다, 찬스. 손, 손.
빨리, 빨리, 오케이, good!
핸들 아니!
아, Referee.
Good! 마무리!
아니 왜 저?
아, 진짜 짜증나네.
끝까지! 민주, 민주 괜찮아, 민주 괜찮아!
방금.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아니 중앙선, 중앙선. 아니 저거 안 핸들 안 보여주면 뭐가 핸들이야?
뒤에 뒤에.
아, 혈압 오른다, 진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수현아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아이고.
우진아, 거기 안 돼!
아.
헤이 헤이 헤이.
우진, 우진, 우진!
아, 파울 안 말아.
우진! 우진!
스로인 파울인데.
괜찮아.
바로! 압박 됐잖아! 바로 나가도 돼!
괜찮아.
아, 진짜.
에이, 우진아, 괜찮아, 괜찮아!
아, referee 똑바로 좀 봐주세요.
아직 시간 많아! 서울!
아
이렇게 했잖아, 방금.
서울!
이거 파울이야
이렇게
시간 남는 걸!
파울.
했잖아. 아, 영상 보여줄까?
하나 더 해봐, 하나 더 해봐. 알겠지? 하나 더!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하자는 거야?
하나 더 해봐!
가! 가!
아, 진짜.
됐다.
아니, 야, 손 쳐도
가!
가, 가, 가.
가!
파울도 안 보이고.
가자 이거 가자.
아, 왜?
주환이도.
주원이?
자, 뛰어, 주영아. 한 번만 한번 뛰어. 오케이, 자, 야, 주영아!
얘나 오케이 몸만 고! 스텝 스텝 주영아 스텝!
주영이, 주영, 오케이. 흘려, 흘려. 아, 진짜 흘렸어야지.
나이스.
야, 예담이 최선 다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주영이 저거 완전 빵이네, 저거.
시원아. 시원.
아, 골키퍼도 없고 미쳐버리겠네. 네. 야, 올려, 야. 자, 올라, 다 올라.
사이드 사이드.
주원아. 자, 콜 좀 해, 주원이 콜 좀 해, 콜. 오케이, 리턴.
아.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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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올려, 올려, 올려.
아.
자, 전방. 아, 그냥 전방 압박, 전방 압박, 전방 압박해.
아니.
전방, 전방. 자, 대현아, 뒤에. 예측이 옵사이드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에이 파울. 아니 저거 안 분다고?
영준이가 많이 긴장했네.
자, 올려봐.
끝나면 바꿔줘. 현우 장갑 벗. 일단 가.
바로 올려. 오케이. 자, 해.
끝났어. 조용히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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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또 하라. 아, 수혁아. 자, 오케이.
길게, 길게.
야, 굴려, 굴려. 드리블, 드리블. 굴려, 굴려, 드리블해.
일로 드리블 앞으로 나와.
괜찮아, 에이, 안 끝났어.
자, 붙어, 붙어.
길게, 길게, 길게.
아, 너 뭐.
가자, 올라가자. 하늘아 올라가야 돼.
인사하고 와,
와.
헐, 헐.
자,
잘했어.
뛰어.
야, 오라고.
자, 얘들아. 얘들아, 인사 한번
뛰어.
인사하고 와.
차렷.
민준아, 민준아.
아.